자, 내장재 한번 살펴봅시다.
양호하게 온 것 같은데?
어?
생각 외로 양호하게 왔는데?
어.
조립차.
아니 이거 전수검사에서 왔을 거야. 하이브리드 전수검사 한다고 했어.
올 쓸모있는 남자인데 잘 찾는데. 그러니까 이제 다 이렇게 K3도 페이스리프트 되면 이어지지 않을까? 니 차도? 이게 QM6는 뭘 하나 하려고 그러면 진짜 항상 이렇게 뼈만 남겨야 돼. 테슬라냐? 아, 엄청 짧어. 화이팅 같은 소리 하고. 기억, 고속 무선 충전 중으로 글자가 바뀌었어요. 괜찮네. 작업하다 말고 새 차가 와서 여러분 이것도 좀 한번 쳐다봐야 될 것 같아요. 선영아, 이거 닦아봐.
기스 기스 기스.
닦어. 닦인다. 이거 닦이고.
꼽주지 마.
<clears throat> 요건 안 닦이네. 요거 두 개는 기스 맞아. 그지? 요거하고 요거 안 닦여. 돌 맞은겨.
이건 모르겠다.
방 까면 돼.
그냥 광택기로 살짝 밀어서 해결을 봐야 되고, 광택기로 안 밀어지면 문제가 생기는 거지, 밀리면 사실. 아이고, 조명이 밝으니까 보기가 편하구만. 아우, 이게 그냥 처음 보는 차인데 나도 이게 K5 저기잖아. 자, DL3라고 했나? 그러면 예, 색깔이 펄해.
이거 블루예요.
나랑 성격 비슷하신 분인데 파란 차 매니아?
내가 권해드렸어. 맞아.
자, 내장재 한번 살펴봅시다.
양호하게 온 것 같은데?
어?
생각 외로 양호하게 왔는데?
어. 아니 이거 전수검사에서 왔을 거야.
조립차.
하이브리드 전수검사 한다고 했어.
트렁크 단차 보자. 우리는 많이 해봐서 손으로 만지면 아는데. 하하. <laughs> 아유, 이게 도장 먼지.
그 요 위에도 있어, 다 있어.
어휴, 이건 먼지가 야 좀 크다. 안쪽이라면 크게 신경 안 쓰겠다만도. 야, 이거 PPF 못 씌우겠는데?
야, 라이트가.
PPF 해달라 그러면 이건 못 하겠다. 방금 전화 오신 분 PPF 얘기하던데.
K5?
이거 앞에 못 씌워, 라이트 이런 식이면 어떻게 해, 저걸. 정밀 재단 해서 하면 할 수 있는데. 이걸 몇 분 만에 뺐다고? 뭐야? 뭐야? 배선 어디 갔어? 어떻게 뺐냐? <laughs> 근데 내가 이걸 왜 끼고 있어 지금? 아니, 근데 썬팅할 때마다 백등을 뜯어야 되는 거야? 이 차도? 어? 그랜저 IG도 이랬는데? 야, 조이는 건 어떻게 조였어?
고맙게 잘라요?
아니, 위에 밀어넣는다는 선택지는 없었어? 아, 올 쓸모있는 남자인데 잘 찾는데 1호가 없는 하루는 어떠신가?
근데 이거 고민해.
좋은 멘트를 쳐줘야 되는데 딱히 생각이 안 나네.
스키 타다 자빠져라, 씨. <laughs> 이러면 되지 않나?
공허하고 쓸쓸하고.
<laughs> 스키 타다 넘어져라, 이씨. <laughs> 감히 나를 버리고 혼자 스키를 타러 가?
그러지 마요. 그러다가 또 갈비 부러져서 오면 어떡하려고.
그럼 일을 누가 하냐?
그러니까요.
어?
하루 잘 놀다 오는 게 낫지.
야, 괜찮아. 너는 이제 합법적 복수가 가능해. 월요일, 화요일 휴가잖아. 너 없이 이제 1호가 한번 지옥을 봐야지, 나랑. 사실 제일 지옥 볼 사람 이 사람인데. 썬팅 해보실라고? 오랜만에? 자, 여러분, 이렇게 K5 이제 또 한참 <clears throat> 아직도 이제 썬팅도 해야 되고 할 게 많은데 얼른 얼른 진행을 해야 돼요. 야, 뒤에 락 좀 풀어줘라. 창문 안 열린다. 참 처음에 이 차가 나왔을 때 되게 센세이션이었는데 젊은 사람들이 K5를 사겠다고 앞다퉈갖고 그렇게 줄서고 그랬었는데, 그지 형식아? 신형이 이제 2세대는 솔직히 그렇게 크게 젊은 사람들한테 반향을 못 줬어요. 이제 3세대가 이제 막 출시돼서 우리도 해보고 있는 건데 앞으로 얼마나 임팩트를 줄지는 우리도 많이 궁금하고 그런 부분이 있어. 근데 이게 차가 이렇게 여러분 신형이 나오고 하면 점점 작업이 힘들어지는 그런 마법 뭐지? 자, 다시 한번 알려드리지만 내가 이게 실내가 가죽이 있고 그러면 다 마스킹을 한다고. 자, 이렇게 해서 썬팅을 얼른 얼른 하고 한 자리 한 자리 끝날 때마다 점점 완성에 가까워지는 거죠. 이제 신차를 차주분한테 인도되기 직전의 신차를 우리가 완성시키는 직업이라고 내가 맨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항상 작업이 조심스럽고 또 재밌고 또 신기한 부분도 또 있고 늘 그래요. 이런 쪽은 이 차가 이제 젊은 분들이 많이 타는 차였던 것만큼 지금 또 기아 직원한테 들은 얘기론 이 차의 사전 계약 비중, 연령대 비중이 20대, 30대가 굉장히 높다고 지금 얘기를 합니다. 그런 걸로 봐서는 또 이제 젊은 사람들한테 반응이 좋은 것 같아요. 좋은 반응을 불러일으키는 데는 성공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차가 앞으로도 이제 꾸준히 많이 팔릴 것 같고, 또 나도 보면 이렇게 이쁘고 그러거든. 내 취향에도 맞아요. 어? 아직도 젊은가 봐. 아직도 젊으면 안 되는데 젊은가 봐.
자, 썬팅도 얼른 얼른 해야 되고 여러분, 할 일이 태산입니다. 블랙박스도 해야 되고. 아, 근데 이 퓨즈박스도 안 봤는데? 뒤는 이렇게 끝났고요. 자, 이게 뒷모습이 이렇게 보면은 이제 기아 K 시리즈 아이덴티티인 것 같은데 이렇게 쫙 이어놓는 게, 그치? 여기 절취선, 사람들이 절취선이라 그러는데 저거? 불 들어오면? 그러니까 이제 다 이렇게 K3도 페이스리프트 되면 이어지지 않을까? 니 차도? 아니, 이어줄 것 같은데? 옆에 썬팅 저기 동생한테 마무리 지으라고 했으니까 얼른 얼른 이것도 좀 감읍시다. 얼른 해야 돼. 지금 옆에 i3도 서 있는데. 자, 썸즈공방답게 나도 또 할 일을 해야지 여러분. 요거 다 감아놔야 돼요. 일 편하게 하려면. 오른쪽으로 가겠지? 그러면은 왼쪽으로. 재미는 있어요. 신차를 매일매일 만지는 직업이라는 게 재미는 있는데 참 조심스럽고 힘들고. 이렇게 나오면 정말 여러 사람의 마음에 들겠다. 뭐 디자인이라는 건 늘 호불호가 있는 거지만 이렇게 나오면 젊으신 분들의 마음엔 충분히 들어앉겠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많이 팔릴 것 같아요. 이것도 저게 나오려나 모르겠네. GT가 2.5 터보가 현대 그 소나타 N라인에는 2.5 터보가 들어갈 예정이거든요. K5도 지금 제가 본 미국의 GT는 2.5 터보가 들어가 있어요. 그게 국내에도 출시가 될지는 모르겠는데 그것까지 출시되면은 2.5 터보면은 300마력이 넘어가니까 고성능이죠. 고성능 세단이 되겠죠. 그러면 또 현대 소나타 N라인과 좋은 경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다른 회사들도 저는 이제 경쟁이 많아지는 걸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다른 회사들도 이제 디자인에 대한 신경을 지금처럼 많이 써주면 앞으로 더 좋은 경쟁이 되지 않을까요? 사실 소나타도 DN8이 나왔을 때 반응이 좋았잖아요. 이 차의 코드명이 뭐더라? DL3. 이것도 반응이 좋을 테고, 내년에는 이제 지금 촬영하는 지금 이 날짜가 12월 28일이니까 며칠 뒤에 내년인데, 내년에는 또 신차들이 이것저것 나오겠죠. 저기 아반떼도 신형이 나온다고 했잖아. 그런 걸로 따지고 보면 앞으로 점점 디자인 경쟁은 심해질 것 같습니다. 그만큼 자동차 회사들한테 바라는 점도 있어요. 디자인을 예쁘게 해나가는 만큼 소비자들이 정말 원하는 가려운 것도 좀 긁어줬으면 좋겠다. 항간에 들리는, 물론 이제 이런저런 얘기들을 저는 듣고 사니까, 근데 이제 소비자들이 만족하시는 부분도 있겠지만 불만족하시는 부분도 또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살펴보면 틀린 얘기도 있겠지만 맞는 얘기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자동차 회사들이 신경을 더 써준다라고 하면 언젠가, 지금 당장은 아니고 언젠가는 정말로 수입차들하고도 경쟁할 수 있는 날이 오려나. 근데 그렇게 되기 위해선 겪어야 될 단계가 많습니다. 조금 더 사람들의 만족도를 높이는 디자인 만족도 말고 품질이나 내구성, 혹은 자동차 회사들의 소비자에 대한 마인드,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서 잡음이 나오지 않도록 해주는 것도 자동차 회사들의 역할입니다. 그 부분을 신경을 많이 써줬으면 좋겠어요. 앞으로 내일 모레 이제 소비자한테 인도가 될 텐데 차주분한테 인도가 된 시점부터 정말 이 차가 오래오래 예쁘게 안전하게 잘 달려줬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달러 가자. 다 감았어, 다 감았어. 떠들면서. 역시 부직포는 떠들면서 감아야지. 응? 조용하게 감으면 재미가 없단 말이에요. 응? 말 많다고 뭐라 가기 없기. 그게 내 매력인데. 참, 그리고 여러분 이렇게 썬팅을 하다 보면은 이 조그만한 유리, 이게 시야 확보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예요. A필라의 사각 때문에 만들어 놓은 건데 취지는 좋으나 우리한테는 너무 힘들다. 하기서 썬팅 안 하는 나라들도 많으니까. 아니 우리나라보다 더운 나라에도 썬팅 안 하대. 프랑스 같은 나라들 우리보다 훨씬 덥지 않냐? 해봐야 소용이 없어? 조그만 거 사이즈 맞나 한번 재보자. 가다가 안 맞는 경우도 꽤 있어서 한번 해봐야 알겠어. 이 신차가 나오면 이 썬팅지도 잘라갖고 그래 시공을 해봐야 돼. 잘 맞나 안 맞나. 재단을 할 수 있게 그 틀을 파는데 그것도 우리가 해봐야 약간 해보고 약간 수정을 하거든요. 가공을 좀 해서 쓰는데 잘 맞아 앞쪽은. 자, 여러분 이제 전면 하면 되고 저쪽 한 장하고 옆에는 끝났어요. 요즘 진짜 반사 필름이 대세인가 싶고 온통 그냥 그지 맨날 반사야 우리. 초록 신형? 공장에서 뭉개진 건데, 야 잠깐만. 여러분 지금 도어를 재조립하려고 봤더니 야 봐봐. 이 키가 하나 이렇게 뭉개져 있어요. 이거는 처음에 조립할 때 뭉개지지 않으면 이렇게 옆으로는 안 뭉개지거든? 이 사태 어떻게 생각하는가? 왜 내가 키를 보급해야 되지? 자, 요렇게 이제 여러분 옆에 다 끝나고 저쪽도 다 끝났어요. 저쪽도. 이제 도어 다시 다 조립했는데 와, 클립이 자꾸 무너져 가지고 지금 클립 몇 개 바꿨지? 11개인가?
11개 정도 바꾼.
그지? 우리가 클립을 11개 정도를 새로 넣었어요.
썬차랑 많이 틀려.
클립이 약한 건가? 아, 겨울이라 깨진 건가?
날씨 탓이라고 하죠 뭐.
겨울이라 깨진 것 같긴 한데, 자, 여기 조그만한 거 붙이고 있습니다. 여기도 예쁘게 붙여줘야 되니까. 요런 우드나 이런 부분들이 옵션에 따라서 색깔이 다를 것 같긴 해요. 이거 베이지라서 이거 이 색깔 아니냐 이거? 그러니까 온통 막 가죽이고, 이게 중형차급에서 뒷도어까지 가죽해주는 경우가 별로 없긴 없거든. 여기 다 가죽이잖아, 밑에까지. 여기까지 가죽.
팔꿈치도 가지고.
예, 여기까지 가죽. 중형차급에서는 많지 않은데 신경은 좀 쓰기는 썼어.
손잡이가 없고 이게 있는 게 신기해.
손 밖으로 밀리지 말라고. 나 아까 이거 신기하더라. 손 딱 걸어놓으면 편해. 손 얹어놓으면. 근데 나는 손이 커. 내 손은 커. 아, 그래도 이 차도 이제 끝나갑니다. 점점 늘어, 개수가. 유리가 하나, 둘, 셋, 넷. 옆에만 4개씩. 그럼 유리가 형, 개수로는 10개인 거야. 선루프 있으면 12개. 머리 벅벅 긁고 있어요. 요즘 차 점점 작업 힘들어진다고. 이제 저거 전면만 하면 끝나는데. 아, 전면하고 블박 선 깔아야 돼, 참. 자, 이렇게 이뻐졌는데 이뻐진 만큼 일이 점점 힘들어지고 있어.
QM6. 이게 근데 QM6도 이게 특이한 게 있어. 보면은 이 프리미에르라고 써있는 애들은 보면 뒷유리가 이미 까매요. 프라이버시 글라스가 삼성은 거의 없는데 얘만 있다. 지금 할 거는 온통 그냥 분해를 다 하고 있죠. 그 순정으로 그 무선 충전기가 나오는데 이거를 달아줘야 되는데, 이게 QM6는 뭘 하나 하려고 그러면 진짜 항상 이렇게 뼈만 남겨야 돼. 테슬라냐? 사람들이 댓글에다가 이제 자동차 공방 아니고 자동차 공장이네요 그러고. 근데 이제 여러분 이렇게 보면은 좀 그래도 배선이 좀 처리가 돼 있는 차종이에요. 이 QM6라는 차종은 내가 이렇게 따로 손대지 않을 될 정도로 약간은 이렇게 처리가 되어 있다고. 이렇게 싸제로 나오는 커넥터들도 어느 정도 돼서 나옵니다. 자, 이렇게 커넥터를 순정 그 무선 충전기를 설치하기 위해서는 몇 번이냐? 2, 3, 4번이네. 2, 3, 4번에 꽂으시오. 갈색, 노랑, 깜장. 갈노, 깜. 깜이 제일 거기. 야, 그래도 순정이라고 어디 배선 자르진 않아도 돼서 참 다행이야, 이런 거. 자, 여러분, 요 잭이 있어요. 지금 이 빼냈잖아. 이 잭에 맞게끔 요쪽을 설계해 주면 그냥 갖다 꽂으면 끝날 텐데, 이 잭, 이 3칸짜리를 빼고 6칸짜리 잭으로 바꿔갖고 저기다 꼽게 만들어 놨어요. 굳이 이걸? 내가 봤을 때 수출형에는 옵션 다른 게 있는 거야. 6칸짜리가. 그치? 뭐가 더 들어가는 애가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지, 설계가. 꼽아. 이게 뭐 별로 어렵진 않습니다. 뭐 이거 진짜 별로 어렵지 않기는 어렵지. 여기 여러분 이게 <laughs> 뜯는 게 <laughs> 아니 뭐 충전기를 하려면 보통 여기만 뜯잖아. 응? <laughs> 뭘 그냥 이렇게 다 뜯어야 돼. 르삼특. 자, 요렇게 또 스폰지로 감아갖고 잡소리 안 나게 처리를 해주고요. 자, 요렇게 생겼는데 여러분, 충전기가 이 폭에 어차피 여기 걸리는 건데
어차피 여기 딱 네모나게만 들어가면 되는데.
해볼까? 두 개 갖다? 자, 여러분, 요렇게 이게 S10e인데 이렇게 조그만한 폰은 잘 돼요. 근데 이게 노트 10 플러스인데, 아, 여기 걸릴 수 튀어나와.
아, 딱 들어가네.
대각선으로 쓴단 말이야, 폰. 이게 내가 봤을 때는 봐봐, 이 껍데기를 벗겨야 간신히 될 거야.
그러면 껍데기를 씌우고 무선 충전이 되나 보여.
딱 맞아. 그러면 껍데기를 만약에 씌웠다라고 쳤을 때, 그래, 네 말대로 뒤집어 씌우고, 예, 꽂아보자고 이제.
충전까지 되나 한번 확인.
자, 여러분들한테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사실 진짜 요 QM6를 여기를 뜯을 줄만 아시면 다이가 될걸요, 얘는.
죠?
저기를 뜯는 것만. 근데 저기 뜯는 것도 인터넷에 많이 올라와 있어서 이 QM6 순정 무선 충전기는 여러분 직접 해보실만 해요, 내가 봤을 때는. 자, 여러분, 요거를 제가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 이유는 어떻게 하는지 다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직접 해보시라는 의미입니다.
안에서 잡소리 나니까. 참 이걸 근데 그래도 테이프라도 넣어주는 게 어디냐 싶고 그래 이제는. 아, 엄청 짧어. 화이팅 같은 소리 하고.
더 짧은 거 하나 남았어.
헐. 뭐야, 위야 아래야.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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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야, 내가 할 수 있으면 솔직히 누구나 할 수 있지. 나처럼 이렇게 손 큰 사람도 하는데 안 그냐?
늘어봐. 그거래.
뭐라는 거야? 그는 뭔 노래야?
그러게.
아재들이라 그래, 아재들이다.
어? 아이고, 우리가 다 아재지 그러면은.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음 가사 뭐야?
결혼했잖아, 여기 세 명이다지. 응?
머리부터 발끝까지.
그거 김종국으로면 그런 거 아니에요. 저희 사랑스러운 분이 몰라.
나도 사랑해.
<laughs> 어?
머리부터 발끝까지 다 사랑스러워. 으어.
아유 왜?
자, 여러분 이렇게 이제 테스트를 해봅시다. 이게 다 설치가 됐거든요, 여기에, 이 자리에. 그러면은
아.
아, 야, 고속 충전이 되네. 이거 봐, 고속 무선 충전이라고 떴어 방금. 기억, 고속 무선 충전 중으로 글자가 바뀌었어요. 괜찮네. 자, 근데 이 큰 폰 되나 한번 해보자. 이 노트 10 플러스거든요? 돼요, 돼. 케이스를 너무 큰 것만 안 씌우면. 요렇게 해서 이게 르노 삼성 QM6 무선 충전기, 자, 설치를 해봤어요. 요런 거는 여러분도 이제 여기만 뜯을 줄 알면은 직접 할 수 있겠다 생각은 드네요. 자, 늘 오늘보다 행복하시고요. 요거 잘 따라해 보시고. 그죠? 쉽죠? 참 쉽죠? 이게 그 옛날에 뭐 그림 그리던 아저씨가 있잖아. 참 쉽죠? 자, 늘 오늘보다 행복하시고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안녕.